그 다음에 주제는요, 전 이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스칼러십하고 grant, 우리 뭐 FAFSA 신청하는 것만 사실 얘기를 많이 하는데 loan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loan하고 이 그 grant 받고 하는 부분하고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뭐가 더 좋은 건지, 당연히 뭐 그냥 주는 게 좋겠지만, 예. 그러면 이 loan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무슨 종류가 있는지 솔직히 되게 여러 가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scholarship, grant가 최고로 좋고 그 다음에 loan, 얘네들은 좀 따로 분리되어 있는 애들, 뭐 이렇게 설명하면 될까요? 얘네는 어떤 상관관계예요?
어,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loan도 financial aid에 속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예. 나중에 어, 파프사를 쓰시고 나면 한 이, 삼 주 안에 에스에이알이라는 걸 받으시거든요.
음.
근데 그게 어, 학생들이 얼마만큼의 financial aid가 가능한지 그 리포트를 받으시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파프사에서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financial aid part에 category가 돼 있는데 어, scholarship grant, loan이 함께 있어요.
네.
예, 우리 학부모님들이 보통 생각하실 때 어, scholarship grant는 어, 좋은 거고 그것만이 financial aid고 loan 은 빚을 내는 거니까 아, 왜 loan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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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시는데 예, 미국 학자금 loan을 잘 이해를 하시면 어, 이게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네. 음. 이것도 혜택인 거네요.
분명히 혜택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 보통 loan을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 내가 돈이 있다면, 뭐 grant 받고 scholarship 받으면 제일 좋고, 그다음에 내가 그럼 돈이 있으면 굳이 빚을 내는 거는 싫어하니까 loan을 안 받고 자비로 이렇게 내돈내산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학자금을 내기도 하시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loan 하는 게 좋아요? 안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어, 부모님들께서 자녀를 자비로 학교를 보내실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있으실수록 더더욱 loan이 유리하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이거 무슨 말입니까? <laughs> 네, 돈이 있는데 loan을 더 하라고요?
<laughs> 예.
이자가 나가는데 괜히 그래도?
네, 맞아요. 네.
어, 왜요? 이유가 뭐예요?
일단 어, 미국은 미국 정부의 어, 방침을 이해를 하시면요.
음. 네.
음, 제가 그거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음?
어, 미국 정부는 이미 선택을 했어요.
음.
어, 우리들 이제 국민들한테 어느 부분을 support 할 건가 계산을 끝냈거든요.
음. 음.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미국 정부 입장에 대해서 자녀들은 학교에 있는 어, 그 기간이 일반적으로 사 년, 그리고 공부를 길게 하나 하면은 한 십 년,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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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support 하는 거하고 우리는 retire하고 요즘 보통 얼마나 사시죠?
음. 한 삼십 년 살죠?
그죠?
네.
삼십 년 살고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재수 없으면 사십 년도 간다고, 백 살 넘긴다고.
아, 그쵸. <laughs> 예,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미국 정부는 차라리 사 년을 도와 support를 하는 게 어, 유리하지 우리의 은퇴를 책임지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음. 아. 음.
그래서 어, 정부가 마련해둔 많은 혜택이 있어요. Financial aid에.
음.
장학금 숫자뿐만이 아니라 loan에도 많은 종류가 있고 혜택이 있어요.
음.
예, loan이라고 하면 그냥 우리가 빚으로 생각을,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빚이라서 빚이다.
그쵸.
그리고 거기 이자를 내, 아유, 내가 그 돈 있는데 내 돈 딱 주고 말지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사실은 돈을 활용을 하실 때 빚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그 부자들이 가진 마인드가 빚을 잘 활용하고 남의 돈 끌어다가 예, 그걸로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음.
사실 그게 은행이 우리한테 하고 있는 것들이고요.
음. 음흠. 음흠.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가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어, 미국 그 학자금에 관한 loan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누가 받아가느냐에 따라서.
네.
누, 그러니까 누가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어, 학생이 신청하는 건 학생 loan이고 학부모가 신청하는 거는 부모님 loan이겠죠.
네네네. 음. 아, 누가 갚느냐가 아니에요?
어, 갚는 거는 어차피 부모님이 <laughs> 갚으시겠죠.
아, 아니, 애들이 이제 졸업하고 갚을 수 있는 거니까.
Undergraduate. 예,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예, 누가 신청, 누가 받아가느냐에 따라서 학생 loan이 있고 부모님 loan이 있는데, 어, 일단은 학생들 loan은 학교 있는 동안과 학교를 졸업하고 job을 가질 때까지 육 개월 동안 grace period가 있어서 그 기간 동안에는 이자를 어, Department of Education이라 해서 우리가 흔히 교육부라고 하죠.
예, 예, 예. 음. 음흠. 음. 네.
미국 교육부가 대신 내줍니다.
네. 육 개월 동안.
그러면 네, 그러면 사 년이라고 하면 사 년 육 개월을 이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네. 그렇네요. 음흠.
그러면 그 동안에 원금은 어떻게 되냐?
음.
그죠? 그럼 그 원금을 내가 만약에 어, 몇만 불씩 되는, 정말 오만 불에서 칠만 불, 십만 불씩 되는 돈을 그대로 대학을 안겨주면 그걸로 끝나겠죠.
음. 그렇죠. 네.
예, 일단 내 손에서 떠난 돈은 다시 그들이 어, 내 아이가 졸업할 때 수고했다고 나한테 돌려주진 않아요.
음흠.
그죠?
그렇죠. 음.
그 돈을 내가 keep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예, 그 돈을 내가 keep해서 어, 오히려 이자는 미국의 학자금 이자는 fixed interest예요.
음.
고정 이자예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자를 갚으시는 시기를 놓치시지만 않으면 얘가 simple interest로 남아 있어요. 단리 이자라 그러죠.
네.
예, 그래서 그 이자 액수도 어, 많이 심하지 않아요. rate는 높아 보이는데 단리 이자에다가 fixed이기 때문에 그것만 어떻게 보면 푼돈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음흠.
몇만 불의 학자금에 비하면 그것만 따박따박 갚으시면서 차라리 내가 학교에 안겨줬어야 될 그 거액의 lump sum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따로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그거에 이자에 훨씬 상응하는 어, 복리 이자를 내가 받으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음흠.
그렇게 되면 벌써 minimum으로 사 년이라는 것만 계산해도 일 년에 칠만 불 계산하면 이십팔만 불이잖아요.
네. 네네.
이십팔만 불의 돈을 내가 가둬놓고 이자를 또 심지어 받아요.
음.
그죠? 그 사이에 어, 일정의 돈은 어, 빌린 돈은 이자조차도 미 정부에서 내주고, 그죠?
음. 네. 이자 내주고.
안 되는 부분은 부모님들이 또 부모님 loan도 정부 loan이 가능하시거든요.
음흠. 네.
그렇게 해서 신청하셔서 그 이자만 따박따박 내주시면 부모님 loan은 그렇게 하시고 나는 오히려 복리 이자로 그 이자 액수에 훨씬 상응한 이자를 어, 받는다면 이게 오히려 나중에 아이가 졸업하고 나서 훨씬 예, 어, 부모님의 은퇴까지도 secure 할 수 있는 좋은 strategy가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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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가는 이자와 내가 이 돈을 가지고 벌 수 있는 이자를 계산을 해보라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왜 부모님들은 왜 포오원케이에서 돈 빼거나 equity에서 빼서 사실은 학자금 대주시거든요. 그럼 그거를 시간을 벌어서 그 시간 안에 오히려 더 나의 어떤 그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것을 활용하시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학자금 loan이 아이들 거랑 부모님이 내는 loan이랑 좀 이자가 다른가요?
다릅니다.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
당연히 학생이 <laughs> 하는 게 좋아요.
거가 더 좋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낮습니다.
네, 네,
이자율이 낮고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거의 PLUS loan, 그러니까 부모님 어, parents 어, loan for the, 어, the undergraduate student이라 그래가지고 PLUS loan이 그게 부모님들이 미 정부에 이제 신청해서 받으시는 건데 그게 두 배 정도 됐거든요.
음, 네, 네, 음,
자녀들 loan 이자보다.
음. 아, 그래요?
근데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자녀들 loan이 조금 더 오르고 부모님 loan은 어, 소폭 인상했어요.
음.
그래서 두 배까지는 안 되고 지금 현재 자녀들 loan은 사 점 오구 퍼센트?
아, 그래요? 그래도 아이들 그 학자금 loan이 더 훨씬 더 싸네요.
예. 예, 예, 예. 네.
학생들이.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 거는 한 칠 점 육오 정도?
음. 음, 높긴 합니다.
예, 그 정도 됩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기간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예.
학생들 loan은 본인이 가지시는 거예요. 본인 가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SECURE Act 통해 가지고 새로 나오는 법에 의하면 또 이 학자금 loan 갚는 거가 예, 또 이렇게 이렇게 또 공제된다고 했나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카드가 됩니다.
작년에 그 바이든 어, student forgiveness라 그래가지고 나라가 다 들썩들썩했죠.
네. 음흠.
그래서 그게 아직 제대로 어, 시행이 안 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실망하고 계신데 어, 여러분들 어쨌든 그런 정부에서 어, 가끔씩 그런 혜택이 있어요.
음. 음.
바이든 정부에서 한 거는 뭐 물론 뭐 이제 그 single tax 어, refund를 하는 사람들은 그 tax return 하실 때 싱글로 보고하시는 분들은 뭐 십이만 오천 불, 뭐 어, 두 분이 같이 joint를 하시는 분들은 이십오만 불 이렇게 그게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음, 피에스엘에프라 그래가지고 Public Service Loan Forgiveness라는 어, 아주 신박한 loan forgiveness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laughs> Forgiveness 뭔가 단어가 좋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건 뭐예요?
그거는 이천칠 년에 생겨가지고 어, 그러니까 정부하고 상관없이 뭐 공화당이 하든 민주당이 하던 계속 시행되고 있는 건데 뭐냐면은 어, 그 medical 그, 그 practitioner들, 의사분들, 뭐 dentist 분들, 예, 간호사분들 이런 분들이 어, 컨디션은 있어요.
네. 음. 음. 네. 음. 음.
non-profit에 어, 일을 그러니까 십 년 동안 하시면 예, 그 액수가 몇십만 불이던 <laughs> 백만 불이 넘던 그게 채워지면 모든 걸 삭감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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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oan을 받은 거를 그걸 내 돈 넣었으면은 그 못 받는 건데.
예. 그쵸.
네.
작년에 바이든 어, forgiveness 생겼을 때도 제가 실제 어, 그, 그거에 대한 그것만 세미나를 했었는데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그때 어머니께서 한 분이 오셔가지고 "선생님, 제가 몇 달 전에 loan을 다 갚았거든요.
아하. 네. 네. 음. 네. <laughs>
그거 refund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어떡하니.
<laughs>
너무 성실한 시민이었는데.
네.
아이고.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특히 이제 한국 부모님들은 빚을 극도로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내 자녀 공부시키는데 내가 부모가 돼서 이런 마인드가 있으셔가지고 정말 포오오원케이 꺼내시고 equity 꺼내시고 어, 뭘 팔고 이러셔가지고 그 빚을 빨리 갚으려고 굉장히 애를 쓰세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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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예. 네.
예. 근데 이 학자금 loan은 잘 활용하시면 이렇게 어느 날 그냥 매직처럼 다 사라지는 <laughs> 그런 혜택도 있고, 예, 이자 그 내시는 것만 잘 관리하시면 예, 충분히 좋은 financial aid의 한 방법으로 쓰실 수 있으세요.
음. 음. 좋은 빚이네요. 예. 음. 음. 아, 그렇습니다.
예.
네네네.
저는 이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미국 정부는 우리 애들은 어, 적극적으로 돕기를 원하지만 나의 은퇴를 책임지려고는 하지 않는다.
음.
그럼 절대 내 그러니까 어렵게 장만하신 집에 꼬리를 빼시거나 포오오원케이를 하시는 그런 거는 어, 정말 정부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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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아이들 학자금 대주시느라고 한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분들이 조금 모아놓으신 그 은퇴 플랜들을 많이 학자금으로 쓰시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고 나서 또, 또 이런저런 일이 생기면 또 정작 본인 은퇴 플랜을 또 못 준비하기도 하기 때문에 진짜 이 말씀 여러분들 잘 새겨보시면서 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Grant scholarship 받고 그 다음에 돈이 있으신 분들은 자비로 하시고 그것도 없다 하시는 분이 loan 한다라고 저뿐만일까요?
음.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grant scholarship 다음에는 그냥 loan이네요. <laughs> Loan을 받는 것도 하나의 어떤 financial aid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비로 또 학교를 보내는 거, 그거 한번 오늘 가져가시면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loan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았어요.
네.
네.
도움이 되셨다면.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우리 삼 탄으로 넘어갈 테니까 거기서 한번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